청하고 요거하고 두 컬러. 어, 어 더워. 더워, 더워. 어. 언니 색깔 더, 그리고 원단이 언니 좀 더 좋아졌어. 그리고 소매 부분이 요렇게, 요런 스타일이야. 보이시죠? 되게 이쁘게 떨어졌어요. 요렇게. 어, 그냥 믿고 사셔도 되는 거야. 프리 사이즈고 언니, 어, 프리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좋아요, 언니. 이렇게. 어. 이뻐, 진짜 이뻐, 언니들. 완전 강추, 강추. 어. 강추. 어, 우리 언니들 다 샀지. 언니, 근데 카키가 작년하고 좀 틀리지, 색상이. 이렇게. 근데 예쁘지? 이렇게. 응. 바지 언니 십일만 칠천삼백 콩이고요. 청이, 청하고 베이지하고 두 컬러. 이렇게. 청하고 베이지하고 두 컬러. 아, 나 더워서 이거 지금 못 입고 있겠다.
나 무슨 언니 그 골든 벨트청 계속 입고 계신 거야?
어, 어.
벨트가 어디 갔어?